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육일 벌써 오후 장이 거의 마감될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자주 즐겨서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이렇게 예측을 해보는, 앞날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의 경우에는 어, 제 지인들이 좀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최근에 오만 뭐 팔천 원 뭐 그 정도 선에서 제 지인 중에 일부는 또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조언을 좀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육만 원대까지, 육만 원 중후반까지 갔었죠. 갔다가 다시 이제 최근에는 오만 원 아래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에이치엘비, 어, 제일 먼저 좀, 어, 에이치엘비 갖고 계시는 분들에게 제가 예전에는 한 몇 달 동안은 또 매일매일 이렇게 에이치엘비를 다루기도 했었고, 또 에이치엘비에 관해서 제가 이렇게 예측을, 예측 아닌 예측을 좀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맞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뭐 예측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틀릴 가능성도 있고요. 하지만, 어, 그래도 과거에 제가 에이치엘비에 관해서 예측을 했던 것은 거의 다 맞아 들어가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제일 이제 제가 자주 이렇게 지켜보는 종목이에요. 관심 종목 삼 번에서도 얼마 전에 올해 초 정도에 제가 이렇게 제외를 하긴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제 가족 중에서도 일부 가지고 계시고 해서 즐겨보고 있습니다. 우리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칠만 원까지 갔었습니다. 솔직히 칠만 원 근처까지 갈 줄은 저는 몰랐었어요. 한 오만 오천 원 혹은 육만 원 정도까지 찍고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제 지인분들 중에게는 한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까지는 어, 그 사이에서 좀 정리를 하시고 나중에 다시 오만 원 아래가 좀 분명히 올 것이다. 그때 이제 다시 사는 게 어떻겠냐 라고 했었는데, 그 얘기를 들은 분도 있고 듣지 않은 분도 계십니다. 당연, 당연하죠. 그건 이제 판단은 자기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차트를 제가 뭐 잘 보거나 뭐 능숙하거나 뭐 고수거나 여의도 증권가에서 근무를 한 경력은 없습니다만, 지금 이렇게 좀 보면은 한 사만 천 원 정도까지는 올 가능성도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만 이천 원 아래, 예, 사만 천 원 아래는 잘 모르겠는데 사만 이천 원 아래 정도는, 어, 오지 않을까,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예요. 그러니까 사만 이천 원 혹은 뭐 한 사만 이천오백 원 뭐 그 정도 가격이 온다면 조금씩 다시 이제 신규 매수를 하거나 혹은 추가 매수를 그때 조금씩 해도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뭐 그렇게 해서 좀, 조금씩 이렇게 갖고 계시다 보면 나중에 또 튀는 날이 올 거예요. 또 튀는 날이 오면 그렇게 튀기 시작할 때 얘는 이제 또 어느 정도까지 어, 튈 것인가, 그거를 이제 좀 정하면 됩니다. 그때 가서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한 번에 왕창 이렇게 사시면 안 되는 종목 중 하나죠. 에이치엘비는 공매도가 워낙 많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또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떨어지기도 하고 조정 기간도 그만큼 긴 게 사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만 이천 원 혹은 사만 천 원 그 아래 가격이 온다면 어, 그 근처에서 제법 긴 기간 동안 또 다시 이렇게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 그런데 이제 장기적인 주주들 계시죠. 에이치엘비를 쭉 이렇게 몇 년을 보고 계시, 보면서 이렇게 가지고 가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분명히 큰 호재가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clears throat> 에프에이라는 회사를 천이십억 원에 인수를 했죠. 지분 백 퍼센트를 확보를 했습니다. 지분 백 퍼센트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어, 내년 일 분기 연결 재무, 재무제표에는 에프에이의 어, 재무가 그대로 에이치엘비에 이렇게 엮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 종목에서 탈피를 했다. 사실 에이치엘비의 가장 큰 리스크 중 하나는 이 재무제표였어요. 재무제표가 전혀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 증권가에서 이렇게 증권 홈페이지, 증권 그 방송에서 보면은 일부 주주분들이 에이치엘비에 관해서 전문가들한테 이렇게 의뢰를 하면 그 사람들이 이제 재무제표만 보고 예, 얼른 뭐 이 정도 가격이 오면 정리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 사람들은 방송에 나온, 방송에 자기 얼굴들까지 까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재무제표를 가진 회사에 대해서는 어, 자신 있게 뭐 더 갖고 가시라, 더 매수하시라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도 음, 언제 승인이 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근데 그 가장 큰 리스크였던 이 에이치엘비의 재무제표가 에프에이 이번에 인수를 함으로써 한순간에 해결이 됐다는 거예요. 진양곤 대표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긴 합니다. 이게 공시까지 나왔을 거예요. 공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음, 에이치엘비 재무제표에 이제 반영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얘 외에도 최근에 지트리비엔티를 인수를 했고요. 지트리비엔티는 항암제랑은 전혀 다른 예, 업체입니다. 지트리비엔티가 제가, 제가 알기로는 어, 뭐죠? 그 안구건조증? 약간 그런 쪽 아닌가요? <clears throat> 예. 어쨌든 에이치엘비의 가장 큰 리스크 중 하나던 그 재무제표가 개선이 됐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리스크 중 하나였던 사람들이 에이치엘비만 보면 리보세라닙 항암제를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초에 어, 하한가를 맞을 정도로 큰 음, 악재가 터지면서 그때부터 에이치엘비가 무상증자도 하고 주가 방어를 하, 하기 위해서, 그리고 주주들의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한 노력 중 하나로 파이프라인의 다각화를 했어요. 그래서 지트리비엔티도 인수하고 또 최근에 어, 미국, 미국 회사를 또 하나 또 이렇게 최대 주주 자리에 앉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가 어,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얻게 됐다는 점, 그런 것들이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 주가가 튀기 시작할 때 어마어마하게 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 정도로 말씀을 드렸지만 나중에 튀기 시작하면은 뭐 진짜 전고점도 돌파 가능한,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시기죠. 문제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장기적으로 갖고 가실 분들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이렇게 물을 좀 탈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타기라, 물타기를 뜻하는 게 아니라 파도, 파도처럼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주가는. 특히 에이치엘비는 공매도가 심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사조에서 오조 정도 되는 큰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널뛰기가 심해요. 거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계속 수익을 좀 봐야 된다는 얘기죠. 개-, 개인 투자자들이 적당할 때, 아주 저렴할 때 사서 나중에 튀기 시작하면 그때 좀 이렇게 적당한 가격에 팔고, 그것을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큰 수익을 또 얻을 수도 있다는 거, 예, 그것을 좀, 어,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중반 아래, 사만 이천오백 원 아래라고 하죠. 그 정도 아래일 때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오다가 나중에 다시 육만 오천 원, 어, 육만 원에서 한 육만 오천 원까지는 또 금방 튈 것 같거든요. 그 정도 가격, 혹은 뭐 이번에 튀기 시작한다면 더 위에, 위에도 볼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욕심은 부리지 말고 육만 오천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에 팔고, 그 다음에 팔고 나서 이제 더 날아가 버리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다시 이제 주-, 오랜 기간 동안 또 이렇게 버텨주는 척을 하다가 또 내려오면 그때 또 다시 이제 언제쯤 매수를 할지 그것을 이제 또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근데, 어, 일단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사만 이천오백 원 아래가 오면은, 어, 제법 긴 기간 동안 또 횡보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올해 상반기 때처럼 이렇게 횡보를 하긴 하지만 바닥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높이면서, 예, 갈 가능성도 있고요. 에이치엘비는 워낙에 움직임이, 어, 큰 배 같아요. 큰 유조선 몇십만 톤짜리 배 있죠. 그런 배처럼 천천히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예측가, 예측이 좀 가능한 종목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고 공매도까지 감안을 하면서 최대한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을 보수적으로 잡고, 어, 대신에 수익 실현은 또 철저하게 좀 더 뭐 칠만 원까지 갈 것 같아도 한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뭐 그 정도까지 가면 나는 몇 퍼센트를 팔겠다. 이것을 자기와의 약속처럼 항상 이렇게 다짐을 하고 염두에 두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에이치엘비 종목에서는 좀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어, 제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오랜 구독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최근 한 육 개월 혹은 일 년 정도 구독을 하신 분들은 제가 에이치엘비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방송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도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제 예측이 듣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들으시고 투자하시는데 판단용으로만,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에이치엘비 시월 십육일 꿀벌의 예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